안녕하세요. 태풍 카눈이 올라오기 때문에 고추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저희 고추는 일 차 수확을 팔월 삼일에 백사십 주에서 이십오 킬로그램를 수확을 했습니다. 그런데 칠월 한 달 동안의 긴 장마로 인해서 굉장히 햇빛 나온 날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조량이 부족해가지고 적산 온도가 낮아서 이제사 수확을 첫 수확을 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양이 적을 수도 있고 또 수확이 늦은 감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태풍 대비 네 가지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배수로 정비입니다. 고추가 침수되지 않게 배수로 정비를 잘 해주셔서 물빠짐을 좋게 해주셔야 됩니다. 물빠짐이 안 좋게 되면은 지금 현재 에, 토양으로 올 수 있는 병균들이 옮겨져 가지고 많은 병을 유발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병충해 방제입니다. 이 병충해 방제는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에, 탄저병과 담배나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탄저병과 담배나방은 예방 위주로 해주셔야만이 에, 고추농사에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태풍 오기 전에 병충해 방제를 한번 해주셔도 좋고 태풍 지난 뒤에 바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때 병충해 방제를 할 때는 반드시 지금 고추가 익어가고 또 이렇게 에, 숙성이 돼서 수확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때깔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겉표면이 반질반질하고 또 트는 현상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 미량원소인 칼슘과 붕소를 에, 함유된 그러한 제품들이 시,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칼슘과 붕소가 들어있는 그러한, 어, 영양제를 함께 혼용을 해서 살포를 하시면 되는데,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은 병충해 방제를 하실 때는 농약은 피엘에스 안전 기준에 꼭 적용된 그러한 약제를 사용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또 적정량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판매를 했을 때는 잔류농약이 남게 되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피엘에스 적용 약제와 또 적정 사용량, 또 사용 시기, 이러한 것들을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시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추비입니다. 이렇게 많은 양들이 고추가 익어가고 열매를 맺혀가고 커갈 때는, 어, 영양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잎들의 상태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적정량의 추비를 그때그때 자주 조금씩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 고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차 수확을 하고 나서 지금 이제 사 일 정도 지났는데 벌써 고추가 이렇게 커가지고 익어가고 있습니다. 길이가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한 뼘이 되잖아요. 한 뼘이 되고 이렇게 통통하고, 저희 지금 올해 품종은 어, 조기 수확을 하면서 꽃은 좀 적게 피지만은 굉장히 가육이 예, 많은 그러한 품종을 어, 권유를 해서 이거를 지금 선택해서 심었는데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추가 어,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또 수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영양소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고추 상태를 보면서 추비를 적정량 조금씩 자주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어, 지주대 고정과 또 질두이기입니다. 이 지주대가 혹시 흔들거렸다 하면은 다시 고정을 좀 시켜 주시고요. 또 이 줄을 어, 느슨하게 이렇게 이제 햇빛을 쪼이기 위해서 벌려 놓으셨다면 다시 조금 단단하게 조여서 태풍에 넘어지지 않도록 배워줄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에, 잘 키워온 고추를 어, 태풍 대비에 만전을 기하셔서 어, 수확의 기쁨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